인적성 검사를 합니다. 그죠? 인적성 부적격자를 뽑아냅니다. 사실 군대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무기라든지 뭐 이런 것들죠. 총이라든지 총기 뭐 이런 것들 다루니까 어 사실은 어떤 생명하고 직결 연결, 직결되어 있는 거죠. 어 거기다가 화약 같은 거 뭐 이런 것들요. 어 뭐 그런 것도 있고, 또 뭡니까? 군사안보라는 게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하루도 하루도 뭡니까? 일 분 일 초도 소홀히 할 수 없는 그런 부분들이라는 거죠. 그래서 어, 누군가가 임무를 해태하거나 게을리하거나 어, 최선을 다하지 않거나 성실하지 않으면은 어, 국가가 위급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부적격자를 걸러내려고 하는 거죠. 어, 직무적합성이라든지 뭐 조직적합성이라든지 뭐 성장 가능성이라든지 인성적합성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계속 좀 뭡니까? 걸러내서 일정하게 남는 사람들을 가지고 국방행정의 연속성이라든지 업무의 전문성을 강화하겠다. 이게 어, 면접의 목표다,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